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5th of December 2024, Thurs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휴젤, 휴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휴젤이 오전에 시작했으면 조금 마이너스로 시작하다 플러스로 왔습니다. 26만 8천원 2.29% 상승 중이고, 지금 3개월치 주가 흐름을 보면 23만원에서 32만원까지 올랐다가 살짝 조정받는 모습입니다. 워낙 미래 성장 동력이 크고 그 다음에 주가 흐름도 좋습니다만 뭐 최근에 좀 많이 올랐으니까 뭐 자연스러운 좀 조정이라고 보고요. 휴젤은 보톡스하고 톡신 필러죠. 그런 거에 이제 대장주인데, 휴젤 우리나라에서 메디톡스, 대운제약, 휴온스인가요? 휴온스 이렇게 있는데, 휴젤 같은 경우는 2001년 11월 22일 날 회사가 설립이 됐고요. 2015년 12월 24일 코스닥에 상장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톡신이 한 54.15%가 되고요. 필러가 34.80% 됩니다. 지금 종속회사 아크로스에서 HA 필러를 계속해서 연구를 좀 하고 있고요. 3대 수술은 지금 미용 쪽에서 지방흡입, 가슴 성형, 쌍꺼풀 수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비수술 쪽에서는 톡신, HA 필러, 제모 이렇게 있다고 되는데, 톡신하고 HA 필러 같은 경우는 이제 앞으로 남성들도 관심이 계속 높아지고 있고, 미용 성형 쪽에 계속 평균 수명이 늘어지면서 관심이 높아지기 때문에 휴젤 조금 길게 보면서 계속 관심을 가져봐도 될 회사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사 이슈로 넘어와서요. 비상계엄 이슈가 참 중대한데요. 일단은 대통령이 오늘 어떤 식으로든지 입장을 펼칠까 이렇게 좀 기대를 했었는데, 입장 표명은 일단 하지 않는 것으로, 그리고 이제 또 나오는 것이 탄핵이 투표가 결정이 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입장 표명이 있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들이 흘러나오고, 지금은 어떤 식으로 입장을 정하기가 조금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사과를 하면 본인의 잘못을 인정하는 꼴이 되고요. 그 다음에 변명을 하면 국민들의 후폭풍이 엄청날 거기 때문에 지금 쉽게 어떤 쪽으로든지 결론을 못 내리는 것 같고, 좀 전에 이제 국민의힘 최고위원들이 나와서 얘기를 쭉 하는 거가 나왔습니다. 한동훈 대표는 분명히 위법적이지만 탄핵에는 반대하겠다, 이런 입장을 했는데, 다만 탄핵이 당론으로 지금 이제 의총에서 결정이 됐는데요. 그것은 반대한다. 이 얘기는 본인은 개인적으로는 반대는 하지만 의원들이 개별적으로 찬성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다. 왜냐하면 위법적인 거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도 좀 논리의 모순이 상당히 있는데요.
위법이면 당연히 탄핵을 찬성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위법인데 탄핵을 반대를 안 하겠다. 이거는 좀, 그러니까 결국은 한동훈 대표가 국민의 뜻을 보고 가겠다 그러는데 보수 집권층에서 본인이 결국은 배신자로 낙인 찍히는 거에 대한 부담감이 있는 듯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갖고는 큰 정치를 못 합니다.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고위원들이 쭉 나왔는데 진종오하고 그다음에 김종혁인가요? 이렇게 두 명 정도가 지금 이 비상계엄은 완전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하고, 나머지 사람들은 뭐 비상계엄 자체가 잘못은 됐지만 결국 민주당이 그 계속 뭐 탄핵이라든지 그다음에 여러 가지 폭거를 해서 그렇다. 근데 저는 이것이 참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이 되는 게, 자, 민주당이 폭거를 했냐 폭거를 하지 않았느냐, 탄핵을 너무 많이 했냐 안 했냐, 이거는 이제 뭐 사람에 따라서 의견이 갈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그러면 그 전에 대통령이 협치를 안 하고 그 다음에 거부권을 엄청나게 행사했잖아요. 거부권 행사할 때마다 대통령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헌법이 정해진 권리다. 그러면 민주당의 탄핵하는 것도 그럼 헌법에 정해진 권리잖아요. 그럼 헌법에 정해진 권리를 서로 행사하면서 서로 싸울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비상계엄을 한다는 거는 막 말로 싸우고 있는데 갑자기 총을 들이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거는 아무리 양보를 한다 하더라도 이것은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거기다가 비상계엄을 선포하면서 국회에다가 무장 군인들이 난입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게 만약에 그 비상계엄을 했다 하더라도 국회가 그것을 반 이상이 만약에 찬성을 하면 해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국회가 그걸 할 수 있게는 열어줘야 되는 게 맞는 거거든요. 그게 헌법적인 거거든요. 근데 무장군인들이 해서 성공하지는 못했지만 그것을 시도했다. 그리고 야당 여당 대표하고 국회의장을 잡으려고 했다. 이런 시도를 했다는 것 자체는 이거는 명백한 내란이고 국가 반란입니다. 이것을 그 뭐죠? 그 탄핵을 많이 시도하고 예산을 많이 깎았다는 그런 이유로 해갖고 서로 말싸움했다고 사람을 죽이려고 살인 미수입니다. 살인 미수를 했는데 이 사람이 죽지는 않았어요. 죽지 않았으니까 됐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죽이려고 했던 의도가 뭐 칼이든 총이든 해갖고 죽이려고 시도를 했었으면 이것은 명백한 위법입니다. 그래서 말싸움한 것을 사람을 죽인 걸로, 죽이려고 시도했다는 걸로 이것은 죽지 않았으니까 그냥 없는 일로 하겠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국민들의 분노가 엄청나고 뭐 탄핵이 될지 안 될지는 조금 지켜봐야지 알겠습니다만, 만약에 탄핵이 안 된다고 하면 그 후에 엄청난 후폭풍은 국민의힘에서는 감당하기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안철수도 하야를 해야 되고 이게 탄핵으로 가면 좀 정말 쉽지 않다. 그래서 정말 지금이라도 국민의힘에서 전력으로 나서서 오히려 대통령의 하야를 말리고 있다고 하는데 절대적으로 하야를 적극적으로 권해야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탄핵이 안 된다면 그 후폭풍이 어떻게 될지는 우리가 한번 지켜보시죠. 자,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서로 간의 견해가 다를 수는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견해가 다르다고 해서 상대편을 죽이는 것은 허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건 법에 허용된 범위 내에서 대통령이건 누구든 간에 헌법이 정한 테두리 안에서 권력을 행사해야 되는 거지, 그것을 벗어나는 순간 이것은 내란이 되고 반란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명백합니다. 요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용인수 쪽이니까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런 질문을 하신 분이 한 분 있었어요. 대통령이 합의를 협치를 위해서 노력을 전혀 안 하진 않았냐. 저는 개인적으로는 노력을 전혀 안 했다고 보는데 뭐 1, 2% 했을 수는 있습니다. 국회에 뭐 나왔을 때 뭐 이렇게 악수하려는 뭐 시도 같은 걸 하고 이것을 협치한 의도가 조금이라도 있었다고 볼 수도 있는데, 그렇다면 협치를 위해서 계속 노력을 했어야죠. 비상계엄을 하는, 그러니까 협치를 과연 했느냐 안 했느냐 요거에 대한 논란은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협치를 조금이라도 한 게 있다 이러니까 뭐 계엄을 하는 거가 정당화될 수는 전혀 없는 겁니다. 이건 전혀 차원이 다른 문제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